오케이, 열려주세요. 자. 어? 뭐야? 누가 뒤에서 따라오고 있었는데? 아까 누가 뒤에서 따라온 거 봤어, 나. 어. 자, 이선, 이선 아크라이트. 아, 이선이라고, 아, 이거 한국인 이름이 아니구나. 어. 자, 아크라이트 코, 솔로 콘서트 구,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 극장에서 천재 연주자가 삼 년간의 휴식을 마치고 다시 스테이지에 선다. 파스타의 고급 그랜드 피아노 게르트 라우데, 바로 그, 그 아까 전 골동품 피아노죠. 예. 연주할 수 있는 것은 그밖에 없는 것 합시다 하면서. 자, 어? 뭐지? 아까 쨍글거리는 소리 있어. 어. 어. 서랍 안에 담배 연기와 종이컵이 들어있다. 내 취향의 상표는 아니다 하면서 시가 이름이야겠죠. 예. 일단 쌓아두자 하면 내버려두 책들. 악실의 창고가 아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 뭐 없고요. 그 아까 전에 그거 자, 맥주병이다. 미금봉이 느껴진 만큼 오래된 것이 아쉽게 느껴진다 하면서. 자. 아까 쨍글거리는 소리 들렸었네. 어, 여기 여기. 자. 어? 뭐야? 분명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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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따라왔었어. 나 봤을 거예요. 지금 문 여는 순간. 어. 저 이거 놓치지 않았습니다, 진짜로. 예. 어디서 쨍글거렸어, 근데? 그죠? 여기서 쨍글거리는 건 없고. 어. 여기에서도 뭐 쨍그랑거리는 거는 없겠죠? 응. 여기에서도 뭐 불필요한 거 없겠고. 근데 세이브부터 합시다. 예. 여기에서 그런 건가, 설마? 오, 이럴 줄 알았어. 어. 누가 쨍그랑하고 나가, 쨍그랑하고 갔어. 어. 어! 아, 이게 밟으니까 이런 소리 나는 거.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어. 자. 실례합니다. 누가 도둑이 온 건데. 자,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칠일 게르트 라우데 결국 나에게 넘어왔다. 이선이 생전에 무슨 일이 있으면 나에게 맡기라고 했다. 아무래도 이선이 좀, 예, 몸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그 피아노를 맡겼나 보죠. 그쵸? 예. 나를 그렇게 신뢰한다는 걸 듣고 나는 허무감이 들었다. 이선의 연주 두 번 다시 들을 수 없다. 나는 엘리노에게 위로를 받고 결심했다. 게르트 라우데를, 이선의 의지를 나는 마지막까지 지킨다. 그게 그, 그 얘기를 속죄해야 된다면. 아, 아무래도 이선이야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건강상의 이유 때문에 이제 그 은퇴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피아노, 그러니까 게르트를 그 더글라스, 아, 그 빅터의 아버지한테 맡긴 거죠. 어, 그런 것 같아. 어, 아휴, 좀 불쌍해. 저기 뭐 열 수 있나? 아, 뭐 이거. 아, 이거 맞춰야 돼 이거? 설마?
자, 일팔공. 아, 맞다. 열, 열여덟 십팔 시니까. 어, 맞네. 어, 오케이. 보죠, 이게. 자, 구월 오일 극장에서 피아니스트 이선 아크라이트가, 뭐야? 아크라이트 씨가 연중, 뭐, 낙하, 뭐, 무슨 조, 뭐 기구로 인해 머리를, 어, 뭐야. 뭐, 낙하된 뭐, 뭐, 무슨 뭐, 조, 낙하된 조명기구죠? 이거 아마 조명기구에 머리를, 머리를 다쳤는데 결국 사망을, 사망했다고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이게 조명기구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이게 공연 중이라는 것 같아요. 구월 이일이면. 자. 어? 피아노 소리? 이 소리 스테이지 쪽인가? 한 번 더. 이때 세이브 합시다. 예. 스테이지 바로 여기군요. 어. 자, 오, 뭐야? 어, 이선이 연주하는 건가? 이거, 이거, 그, 실루엣이죠, 실루엣. 어. 그는 이선인 건가? 그대 맞는 건가? 자, 그 소리. 아, 게르트라우드, 그댄가? 들리는군. 지금의 나는 알 수가 있어. 잊을 리 없지. 어린 시절부터 계속 너의 소리를 들었으니까. 너의 목소리라도 소리라고 나와있네요. 그쵸? 이거. 어. 보이는 건가? 그리고 들리는 건가? 내 모습이? 나는 분명히 보고 있어. 잊을 리가 없지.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함께였으니까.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너와 함께 화려한 공연을 하고 싶다. 아, 한 번만 더, 더 네가 연주하는 소리를 듣고 싶었다. 이번에 특별한 관객이 있어. 이 아름다운 홀을 장식하는 공연을 하지. 그러네. 이번에야말로 마지막까지 함께 하면서. 오, 이거 근데 저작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이, 이 음악. 아, 근데 이거 노래 좋다. 어. 아, 음악 좋다. 어. 오. 어.
아, 정말 대단하네요. 예. 아, 이거야. 이 느낌. 이걸로 더 이상 이어는 없어. 주인에게 돌아가는 건 우리들의 운명이니까. 아, 게르트, 내가 없는 동안에도 계속 더그한테 보살펴줬구나. 기쁘군. 그를 봐. 그를 봐, 이선. 그가 나를 여기까지 데려다 준 것이야. 그 분위기 옛날 어딘가에서. 네 친구의 아들이다, 이선. 귀엽지 않느냐? 이 옷과 펜이 친숙해지지 않, 친숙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이거 알겠네, 알겠어. 똑같구만, 그 녀석과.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선하고 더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그 친구 관계였죠? 예. 고맙구나. 그녀와 나를 만나게 해줘서 네 아버지 더그도 기뻐할 거야. 그럼 이만 가져갈게. 빅터 로렌스. 뒷일은 맡기마. 자, 나의 게르트. 그 녀석이 있는 곳으로 같이 돌아가자. 아, 친애하는 친구여 하면서 이렇게 해서 예, 둘은 사라지고 마네요. 무사히 잘 해냈구나. 어? 누구지? 누, 누구야? 어? 뭐야? 여잔가? 너를 감시하는 자라고 해야 걸로서 아까 전에 그 문, 문 들어가고 나서 때 이, 이, 얘가 등장했었거든요 지금. 어, 그죠? 예. 무사히 그녀를 배웅한 모양이지? 너 나를 알고 있는 거야? 아니라면 이렇게 만나지 않았을 거야. <laughs> 결국 마지막 순간까지 그 집에서 계속 함께 지냈던 모양이로구나. 자, 다음은 그녀 차례야. 슬슬 가게에서 눈을 뜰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 작은 녀석 넘겨서 이 여자 대체 누굴까요? 어? 어, 야, 뭐, 무슨 말을. 저 그리고 그냥 가버린다. 아, 한 가지 충고해줄게 하면서 어, 저 그녀들은 시-, 당신의 반지를 차고 있을 때만 실체화돼. 아, 그거라고 하죠? 아, 반지. 어. 그러니 당신 앞에서 모든 물건이 아닌 사, 물건 아닌 사람이 다름없어. 무슨 일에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해. 그럼 또 보지. 컨트리뷰터 하면서 오, 그냥 가버렸어요. 뭐야 대체? 그 가게를 골동품처럼 얘기하는 거야? 아무래도 그렇죠. 예. 자, 그리고는 쪽지가 있네요. 자, 어, 뭐야? 스테이지 사이즈 주었는데 이게 뭐야? 이거! 아, 내가 잠깐만. 이거 그 기둥에 있었던 건데 이거 그 왜 이렇게 잘라놨냐? 아, 근데 이게 버그인가 보네요. 어, 어쨌든 예. 스테이지 사진. 자, 게르트 라우드의 기억하면서. 근데 사진이라고 하면은요. 예. 아, 이렇게 나와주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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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나 지금 그동안 몰랐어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에서도 화살표가 있는 거를 전혀 지금 감을 못 잡고 그냥 이 내용만 읽어봤거든. 어. 이렇게 봅시다. 일단 하나씩 보가 낡아서 첫 번째 이거. 자, 어머니와 아버지 찍힌 사진. 뒷면에 어머니 글씨 뭔가 적혔다. 게르트 라우드라니 역시 별난 일이냐. 마치 사람 같아면서. 이게 그 아무래도 그 더글라스죠. 예, 그리고 엘리노어가 이 사람. 음. 그다음에 자, 두 번째. 이 사람이 바로 이 가운데 있는 사람이 바로 이선인 것 같죠? 어, 이선. 어. 그리고 얘가 아버지. 그리고 그 어머니. 그러니까 빅터의 아버지, 빅터의 어머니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 내용을 봐가지고, 이 내용을 봐가지고 아마 그 스테이지 때 사고가 났다고 했었죠. 예, 이선이. 어, 그래가지고 사망하고만. 좀 아쉽게 느꼈어요. 그리고 게르트라우드의 기억하면서 마지막에 사진은 이렇게 남기시죠. 어씨, 이거 진짜 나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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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 있는 쯔꾸르 게임인 것 같은데요, 그쵸? 어. 어쨌든 예. 우선은 예, 골동품 가게로 다시 어, 돌아가봐야 할 듯합니다. 근데 여기는 근데 뭐 어, 뭐야? 아, 여기도 문이 열리는구나. 어. 어허. 여기도 잠깐 뭐 좀 둘러보자. 어. 여기는 뭐 별거 없네. 그냥 떨어지는 거 외에는. 응. 어쨌든 예. 여기서 나가서 어. 어 죄송합니다. 예, 점, 아까 전에 점심 뭐 좀 먹어가지고. 어. 아까 전에 엘리노라 한 거 보니까 아까 그 그의 어머니죠. 어, 그쵸. 근데 왜 근데 여기 보니까 엘리노 로렌스, 어 아무래도 더글라스 로렌스 그 그 그 그, 그 있죠. 어, 어쨌든 예. 들어가 보죠. 어. 우선 반지는 일단 계속 있으니까 어. 또 다른 것도 뭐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또 이제 실체화된 영혼이 또 어디에 또 있는지 한번 봐야겠고요. 이 층 볼까요? 예. 아까 전에 말한 이거, 그쵸? 예. 그리고 이제 피아노는 이미 그 영혼은 예, 이선에게로 떠나갔고요. 여기서 뭐 볼 수 있는 거 봅시다. 예. 작은 열쇠. 아하, 여기구나. 어. 자, 하면서 뭐, 뭐지? 뭐야? 오!
오, 아, 아, 괴로웠다. 아, 눈부셔. 아, 오빠 누구야? 혹시 이 집사람이야?
아, 놀리키지 마. 이 집 집사람이야. 너야말로 누구야?
나는 카르멘.
아, 카르멘?
꺼내줘서 고마워, 오빠 하면서.
너도 그런 종류야? 뭐 물걸이 영혼이라든지.
응, 맞아. 그 상자에 보석이 들어있지.
아, 그 보석 얘기하는 거네요.
나는 계속 그 안에 잠들어 있었어. 나 오빠한테 부탁 있어. 아마 오빠만이 들어줄 수 있는 부탁일걸?
응? 뭔데?
음, 그러니까 오빠는 산책하셔. 이렇게 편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즐겁잖아.
아, 근데 산책하다가 이게 좀 위험할 텐데, 그쵸? 아까 전에 그, 어, 그 어떤 그 중저물 쓴 여자 있잖아요. 예, 중저물 쓴 여자가 그 조심하라고 얘기하죠. 어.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모처럼, 모처럼, 그리고 그 사람이 똑같고. 여기서 위쪽으로 가면 말이지 박물관이 있거든.
자,
박물관의 한가운데 여러 상자에 나열돼 있거든.
잠깐, 더글라스 로렌스 알고 있어? 내 아버지인데 그에게 뭔가 들은 게 있잖아?
아니, 음.
뭔가 들은 것 같은데 내 기억이 안 나.
엄청 옛날 얘기.
알겠어. 우선 같이 박물관으로 가자. 거기에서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거, 자세한 거 거기서 확인하자.
좋았어, 그럼 달리고 출발하자 하면서.
자, 자, 뭐 어찌됐든 이번엔 카르멘이라는, 예, 캐릭터가 등장했네요. 이거 아무래도 보니까 이 두 번째 장을 장을 알리는, 예, 그러한, 예, 또 다른 생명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예. 자, 근데 박물관이 어디 있을까? 여기는 아닐 테고. 어. 하... 여기서 뭔가 알 수 있을까? 박물관 여기다. 어. 도서관은 아무래도 다음인 것 같아. 잠깐, 잠깐, 그 전에, 어. 저건 뭐지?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 어. 뭐, 마, 차가, 예. 사고로 인해가지고 뒤집혀졌어요. 지금 보니까. 어. 이게, 여기 자세히 보시면 나무에 여기 가려져 있거든요, 여기. 어. 여기, 거긴 거죠. 자, 어쨌든 간에, 어. 어? 잠수에 부서져 있어? 여기가 이제 박물관이겠죠? 자, 들어봅시다. 그러면은 제 이 장이 시작되겠죠? 예. 제이 장, 별의 성에서 붉은 것들은 춤춘다. 자, 그래서 여기 어떤 힌트들 얻을 수 있을까요? 봅시다. 여기 쪽지 있어요. 박물관의 팸플릿. 팜플렛이죠, 팜플렛. 어. 자, 동으로는 자연관, 서로는 무, 문화관이 나와있네요. 어, 상설전 하면서. 중앙전시실을 특별전 개최 기간에만 입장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까지. 티켓이 끼워져 있고요. 어. 특별전 세 개의 보, 보석의 장식. 개최 기간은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어, 아마 특별전으로 한번 가봐야겠네요. 어. 경국의 비보가 이 마을이 찾아온다? 어허, 경국의 비보라. 특별전, 특별관이 어디 있는지 한번 봐야겠지만요. 어쨌든. 여기는 아까 그 의상이 있는 데죠. 어. 어, 뭐야, 저기 쪽지 있다. 어, 보자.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십삼일 이선우 살해당했다. 뭐? 잠깐만. 그 신문 내용에서는요, 그 조명기구에 의해서 뭐 머리에, 머리에 맞아가지고 사망했다고 나왔는데, 저는 그 뭐 떨어져가지고 죽은 걸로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살해당했다고 하면 이거 뭔가가 좀 있네요. 어. 사인은 조명기구 낙하리라 뇌자, 뇌자상. 아하. 사건에 관해 알게 된 사실을 여기에 기록하겠다. 범인은 박물관 관장? Wait, what? 박물관 관장이라고? 극장 관계자 사이에서 숨어 있었다고 한다. 동기는 없었어요. 그저 내가 안 했어 하면 잡아댈 뿐이다 라는 거지. 어허. 그가 범행 시에 몸에 차고 있던 펜던트는 골동품이라는 작업상, 아, 직업상 방 관계자 나에게 맡겨줬다. 조사해본 결과 꽤 호화로운 물건이라는 것을 알게 됐다. 범인을 읽어보자 몹시 떨었다고 한다. 이 펜던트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무리 펜던트 하면 카르멘을 의미한 거겠죠? 그쵸? 응. 응. 수첩에서도 보면은 아까 사 번과 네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지금 아까 그 버그 때문에 못 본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이거 제작하신 분이 좀 버그를 좀 해결해 줬어요. 근데 일단 세이브하고 봅시다. 예. 자, 봅시다. 번데기. 어. 문이 부서져서 열리지가 않고. 어. 이 앞부터 특별전. 아, 여기서부터, 아, 여기서, 여기로 가야 특별전 나와 들어간대구나. 어, 오케이, 알았어.
하룻밤 하면서. 오호. 충돌. 어, 이게 뭐야 이게. 기만 이런 거지. 오케이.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십사일 오늘 이 펜던트에 대해 새로운 정보를 얻었다. 이건 십칠 세기 어떤 궁정에 존재했던 것이며 펜던트 착용 인물은 차례차례 창란 현상을 보인 후 자살, 살해에 이르 흉한 짓을 했다고 한다. 이거 흔히 그 이 펜던트에 대해서 그 뭐 저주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하죠. 이것도 아, 미스테리로 남아있다고 하니까. 어. 그 전설에 관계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이거 얻은 뒤로 왠지 계속 누군가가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 든다. 일에 집중할 수 없으므로 보석함에 자물쇠를 건 후 넣어두겠다. 아무래도 이거 카, 카르멘과도 연관이 있나 보네, 그치? 어. 웬만하면 조, 아까 그 조심하는 얘기가 바로 그 얘기겠지. 여기가 전시관이거든. 어, 뭐야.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십육일 혹시 이 펜던트 보석에 저주가 걸려있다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 범인인 관장님은 이 선을 질투해서 펜던트가 그 감정을 증폭시킨 게 아닐까. 그것을 거친 사람의 육체를 빼앗은 것일까. 바보같이 들이기도, 들이지만 관장님은 이성과 친했고 범행 동기도 크게 없었다고 한다. 어허, 범행 동기도 없, 없다고? 뭘까 그러면? 어, 진짜 이게 저주인가? 라고 할 정도네 그러면. 어. 그 펜던트에는 분명 뭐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거 알게 될 때까지 그 상자를 열지 않도록 하자. 이선을 위해 진실을 밝히고 싶지만 지금의 나도 그리고 미래의 나도 알아챘어, 알아냈었겠지. 게르트 라우드에게는 면목 없지만 하면서. 음흠. 오케이. 자, 어, 이벤트네요. 자,
그러고 보니 이 마을에 아무도 없던데 오빠 가족은 있어?
없어. 내가 열 살 때 어머니가 사고로 돌아가셨. 아, 열 살 때 돌아가셨구나. 어, 아까 그 엘레노아를 얘기하는 거죠. 응. 얼마 전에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셨어. 형제도 없고.
그럼 외톨이인 거야?
뭐 그런 셈이지.
해, 오빠의 아빠랑 엄마 오빠를 많이 닮아서 엄청 상냥하셨겠지?
뭐 그렇지도.
어? 어? 오빠, 어라? 무슨 일이야?
어?
봐,
자켓 주머니에 만년필 없어. 어? 없어졌다고? 어, 진짜요? 어. 어떻게 떨어뜨렸나? 이 진짜 소중한 물건인데. 여기서 기다려 찾아갔다 올게.
알았어, 조심해.
하면서. 어. 야, 이거 만년필 찾아야하네요. 갑자기 저도 못 봤었는데 진짜 만년필 없, 없어진 확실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벤트가, 이벤트 같은데 여기 기록이 안, 돼, 안 되는 겁니까? 어, 아, 여기다. 어. 자, 근데 여기, 여기 뭔, 뭔가 보자. 어. 아, 아까 이제 기만이거 내가 잠깐만요. 어, 자, 보자고. 어. 만년필 주었고요. 자, 그리고는 여기서 보면은, 어? 뭐야? 카르멘이 없지 지금은. 카르멘? 이 녀석 어디 갔지? 기다린다고 했는데 장난친 거 같은데. 뭐야? 어!
What?
하면서 어 뭐야? 어? 으, 갑자기 무슨 짓이야? 하면서
아, 잠깐 놀리기로 했어. 아, 놀리기로 했냐? 어, 아.
이대로 업어달라고 말하고 싶은데
아, 죄송해요. 이대로 업어달라고 말하고 싶은데 오빠는 꽤 허약해 보이네. 하면서 아, 업어달라고 그랬었구나. 어. 갑자기 등 뒤로 덮치기 그러지. 내 몸이랑 상관없잖아. 흠, 그래도 하면서
어 뭐야?
약할걸? 외톨이의 그 자그마한 등은 빈틈투성이다.
<gasps> 뭐야 이 이미지 보는 수가 왠지 좀 해 오싹한데요. 예.
어? 오빠?
뭐지? 방금 그 방금
자, 필요한 것도 찾으니 앞으로 가보자, 오빠.
하면서 예. 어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졌죠. 예. 저도 그랬어요. 예. 자 봅시다. 여기 특별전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보지 못할 어려움 일지도 몰라 화석이다 라면서 심해에는 미처 보지 못할 생명들이 존재한다는데 정말 이런 것들도 있는 건가 하면서. 오 근데 이거 보세요. 예. 지금 바, 그 흔히 여러분들 그 쭈그르게 해보셨던 분들이라면은 그 흔히 뭐 뭐 구, 구버전이도 뭐 신버전 네모나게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예, 이런 이런 것이 있으면은 그냥 뭐 뭐 박물관이나 이런 것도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투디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어, 네모나게 네모나게 이렇게 해놓으면서 이렇게 그림만 그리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요, 와 스케일을 아주 크게 해놨어요. 야 이거 대단하다. 어 대단하죠 이거. 어 와 정말 대단하네. 다음에 근데 이거 뭐 찍을 만한 것도 없겠다. 됐어 패스. 어. 자, 문 뭐야 문헌의 일 페이지 군데군데 검게 터치되어 있다는데. 자 봅시다. 십칠 세기 스페인 땡땡땡땡 가문의 참사 사건에서 현장에서 발견된 이 보석에는 여러가지 전설이 한다. 그중 몇 가지 소개해보자. 어떤 광부는 이 펜던트 이끌어 저택에서 훔친 뒤 무의식의 몸에 두른 자다. 그는 그 후 촌장을 나이프로 사살. 그의 상의를 걸쳐 입어 마을 사람들 앞에서 무언가를 외치며 미쳐 날뛰었다고 한다. 어허, 보석에 대한 저주에 대해 얘기했죠. 또한 보석상 남성 누구누구도 펜던트에 몸을 두자 아들, 딸, 이웃 사람의 모모도 모모를 했다. 이거, 이거 이상 라인 끄떡합시다. 십구 금적인 생각하시던 분들 라인 항상 빡 끄세요. 예. 일설에 따르면 이 펜던트의 보석에는 악마의 혼이 깃들어 몸에 두는 사람의 정신을 지배해 육체를 빼앗는다고 한다. 오호. 자, 물리적으로 파괴하려 인간을 비우는 듯이 재생되는 경국의 비보를 무력화하려면 그 영혼에 비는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오호. 자, 어, 자 우선적으로 보자. 이제 물리적으로 파괴하려도 일단은 재생된다고 하니까 이거 뭔가가 있죠, 그쵸? 예. 아무래도 카르멘을 의미하는 거지. 어. 다른 것도 보면서 또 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아 잠깐, 여기 가기 전에 어. 여기 아래도 한번 가보자. 어. 아 여기는 아까 거기 그, 어, 뭐야, 아닌가? 위치가 약간 좀 애매한데요. 예. 다른 곳인가 보네. 어, 자 낡은 사진 네 번째. 자 볼까요? 이거. 어.
낡은 사진 네 번째. 예전에 나와 어머니 찍혔어요. 뒷면에 뭐가 적혀있다. 자, 머리 모양은 나. 얘, 얘가 말이지 빅터겠죠? 예, 빅터. 그리고 성격은 당신 하면서. 어허. 어, 엄마는 웃어주는데, 예. 아들은 무, 무뚝뚝해 보이네요. 예. 어쨌든 다른 것도 없는 거대한 청구의 청구이가 전시되어 있고 쓰러지에 무사하지, 무사히 끝나지 않겠지. 으, 그거 무섭죠. 예. 거대한 지구 아이들은 보기 힘들지 나도 잘 보기 힘든데 한번. 지금 요즘 지구모가 다 작죠? 어, 화이트데이에서 보면 자, 커다란 광석이 전시되어 있고 여기 아마 그 특별관에 또, 또 다른 매, 다른 데가 봐 다른 데가 그죠? 예. 광물이 있어요. 유리가 나가서 플레이트를 읽을 수가 없다. 아하, 유리가 나가서 플레이트까지 읽을 수 없대. 유리도 그 녹이 쓰나요? 그걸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여기로 여기로 가보죠. 어. 여기는 뭘까요? 어, 여기가 그 보석 전시하는 곳이에요. 목걸이. 어. 와, 대단한데요? 어. 여기, 어, 여기가 저 이벤트야. 어.
도착했어, 오빠. 여기까지 데려줘서 고마워.
여기가 추억의 장소야?
응, 관장님이 날 여기서 꺼내주셨거든. 그러고서 그 멋있는 피아니스트 씨도 만났어.
아하, 아무래도 이, 이 저주의 원, 원흉이 얘인가, 얘인가 확실한 것 같죠? 그쵸? 어.
근데 그 사람 무대에서 죽었어. 내가 한 거야, 오빠.
오, 무서워, 이걸?
관장님, 정, 관장 말이지 엄청 달리셔. 체격도 좋아서 조명기 떨어뜨린 것도 손쉽거든.
아하, 얘가 다 저질렀나 보네.
피아니스트의 머리가 뭉개진 순간의 관객들의 표정이란 공포에 찬 인간의 눈을 이렇게 뜨, 뜨겁구나 싶었어. 음, 그러고 보니 오빠랑 똑같은 사람도 관객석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이, 설마 그건 역시 <laughs> 그렇지. 어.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난 또다시 갇히고 말았어. 이번엔 어둡고 좁은 상자 안에. 그리고 그들이 잊혀져서.
자, 오, 뭐야.
그래서 말이지 또다시 날 해방시켜줬어. 오빠가 해방시, 해방시켜준 거야.
오호, 왠지 무서운 발, 발언이네요, 그죠? 예?
이런, 이런 시선을 바, 봤다니 처음이야. 지금까지 그런 눈을 하는 사람과는 만나지 못했을걸? 보석에게 나 자신 해방시켜준 건 오빠가 처음이야.
그러니까. 아, 나의, 내 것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하면서, 어? 그 신체 전부 마음에 들어버렸으니까. 자, 어, 이거 큰일 났네.
내 눈으로 봐, 오빠. 그 예쁜 눈으로 나를. 앞으로 오빠의 입체했는데 말이지. 내 혼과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몸에서 힘을 빼면서.
오, 십구 금장인 거? 야, 이거 라인 꺼야겠네? 자, 오, 잠깐, 무슨,
응, 응, 그래. 자, 머릿속에 두둥시 떠나는 느낌이죠.
오, 뭔가 마법 걸기 시작했어요. 예. 위험해, 의식이. 자, 오, 뭐야, 그만둬! 하면서, 오! 빅터에게서 지금 당장 손 떼. 오, 이 여자 구해줬네?
지금 당장 떨어지지 않을 거면 네 머리를 깨 부숴서 떨어뜨리겠어.
하면서,
에? 어째서 나,
어, 총 맞은 건가? 사실은 이성과 똑같은 방식으로 죽이고 싶었어. 하지만 이 총은 더글라스 거야. 오호, 더글라스 거라. 오. 이선 아크라이트는 당신이 죽였어. 당신이 더글라스를 슬프게 했고, 그리고 이제는 그의 아들까지 빼앗으려 하는 거야?
오빠는 날
나 들고 싶어서. 오, 총 맞은 거 맞나 보네, 그치? 어. 그렇네. 죄도 없는 인간을 마음대로 다루고는 창란사태에 빠지게 한다. 당신은 그런 혼인 거지. 이 세상에 살려줘야 할 영혼과 죽어, 죽여야 할 영혼이 있어. 당신은 후자 쪽에 가깝지. 다시 한번 말할게, 빅토르스. 건드리지 마. 오, 건드리지 마.
그, 내 마지막 부탁을
안 돼. 다음은 배가 아니야. 심장을 쏠 거야. 오, 심장 쏠 거라고?
나는 지금까지 여러 사람들 신체를 다뤄왔지만 아직 가슴 통증을 느껴본 적이 없으니 <laughs> 분명 엄청 기분 좋겠지. 어차피 죽일 거라면 최고의 형태로
날 부셔줘 하면서, 어, 점점 입에서 피를 흘리고 있죠? 예. 좋아.
<laughs> 오빠 같은 사람 옆에서 죽을 수 있다니. 이백 년 넘게 살아와서 처음 만난 아름답고 귀엽고 멋있고 큰 사람. 내 영혼을 마저 봐줬으면 하는 사람 옆에서 즐거웠어, 오빠. Say goodnight. 경국의 비보여. 돌아가도록 해. 네가 추구했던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빵!
너, 넌 대체.
이게 내 역할이니까 빅터를 지켜라. 그렇게 뒀어.
오호, 빅터를 지켜라. 그 얘기 들었다. 아무리 이 여자 뭔가 있는 건 확실해요. 그쵸? 예.
당신 아버지께서.
아버지가 너에게?
카르멘이 이렇게 잔혹할 줄 몰랐어. 늦어서 미안해. 정말로.
어, 어.
아, 정말 이제 온매무새 흐트러졌잖아. 카르멘 이해를 정말.
오, 그렇죠. 예.
자, 이걸 냈어. 설 수 있겠어? 어깨라도 빌려줄 수 있어.
고마워. 이제 혼자 움직일 수 있어. 그래. 하지만 무리하면 안 돼.
자, 여기서 나가자. 바깥 공기 쐬는 게 좋겠어.
자, 어찌었더거나 이 여자 덕분에 나오게 했는데, 아, 지금 보니까 이름이 써여져 있긴 한데, 이거 그, 칠, 그, 분필로 그냥 싹싹 그냥 지워놨어요. 그쵸? 이 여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자세히 보니까 뭐, 뭐 모르겠다 그래요. 모르겠어요. 어쨌든, 예. 밖으로 나가야겠어요. 예. 근데 잠깐 여기 옆에는 뭐 있나? 아, 여기 옆에 뭐 없구나. 오케이, 알았어. 어.
자, 뭐 어찌되었던 간에 일단은 카르멘 거를 일단 잘 해결하긴 했어요. 우선적으로 이제 그 이선이 죽은 이유가 이제 밝혀졌죠. 이거 카르멘이라는 이 그 보석, 보석으로 인해 가지고, 예, 그 관장의 마음을, 예, 흔들어 놨고, 그로 인해 가지고, 예, 죽게끔 만들었으니까요. 그러고 나서 그 관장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선적으로 이 그 카르멘이라는 이, 이, 이 녀석이 이거 이전에도 그런 짓을 저질렀다고 봐서는, 예, 상당히 잔혹하네요. 예. 어쨌든 밖으로 나갑시다. 아버지. 그래, 빅터. 그리고 내가 높아졌구나. <laughs> 좀 더 가까이 와서 그 얼굴 보여주려무나. 나랑 똑, 똑같이 닮았던, 닮았다는 아들의 얼굴을. 아하. 다시 만나서 기뻐요, 아버지. 아, 아, 아버지군요. 아, 더 그랬어요. 다시 만나서 기쁘구나. 너에게 그걸 맡겨서 정말 다행이야 생각해. 정말 유품이거리 아버지 참 잘났어. <laughs> 아, <clears throat> 정말 이상한.